반갑습니다. 더바른티비의 창쌤입니다. 며칠 동안 서평택의 안중역세권 화양도시개발지구 그리고 평택항만 배후단지와 그 주변 개발 이슈에 대해서 드론 영상 및 내용을 올렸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이 서평택 쪽은 동부권과 서평택, 서부권 일 대일 규모로 개발하는데 물류관광도심으로 개발하는 곳이 이 서평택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화면에 그림을 그려놨는데 이게 다 서평택에 들어오는 개발 이슈고요. 다 확정됐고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서평택 인구 유입 과연 어느 정도가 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에는 물건 소개도 있고요. 그리고 엑셀로 편집한 인구 유입에 세부적으로 만든 자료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과연 서평택 인구 유입은 어느 정도가 될까요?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확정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관련 근거에 의해서 어, 나름대로 준비한 자료니까 재밌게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주민등록 인구 현황입니다. 이 내용은 평택시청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이십삼 년 팔월 말 기준입니다. 한 달 전이죠. 전체 인구가 현재 오십팔만 칠천 명 정도가 지금 평택시 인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쭉 나와 있고요. 우리는 서평택 쪽이니까 안중, 포승, 청북, 오성, 현덕인데 청북과 오성 같은 경우는 이곳은 서평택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지구 중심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십만 오천에서 이만 육천과 육천사백팔십 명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 좀 더 확대한 모습입니다. 청북과 오성을 가리게 되면 전체적인 십만 오천에서 청북 오성을 빼고 칠만 이천여 명이 현재 서평택의 인구입니다. 제가 팔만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팔만이 안 되는 이 서평택에 지금 이슈가 어마어마하게 많고 지금 역세권 개발, 여의도 면적의 도시개발 사업 진행하고 있죠. 그 다음에 평택항 일, 이종 배후단지 그 주변에 또 개발 사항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현재 인구가 칠만 이천여 명인데 앞으로 얼마 정도의 인구가 더 들어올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내용은 관련 근거에 의해서 진행을 한 거니까 또 댓글에서 터무니없는 <laughs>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안중역세권이죠. 도시개발사업 구상이고요. 중요한 거는 인구가 십만 육천 명 인구가 들어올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면적은 백오십육만 평이니까 여의도 면적의 약 두 배 면적이 되는 거죠. 어마어마한 면적이고요. 케이티엑스 역사까지 같이 들어오는 것으로 확정돼서 일, 이 단계 나눠서 진행을 합니다. 평택시에서 구상도를 가드라인을 딱 정해줬어요. 역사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이제 기존 도심과 화양지로 연결되는 이제 축이죠. 개발 축이죠. 그리고 이 일대 일 단계와 이 단계 나눠서 백오십칠만 평을 개발하는 것으로 확정이 됐고요. 그리고 지금 안중역사 지금 이 앞에는 여기 지금 역광장을 지금 공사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중역사 이미 공사 끝났습니다. 지금 시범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인구는 십만 육천여 명 정도가 들어오는 것으로 여의도의 면적 약 두 배, 백오십육만 평을 개발한다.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제 여의도 규모 면적의 화양지구입니다. 이 화양지구는요, 여기 보시면 약 팔십사만 평입니다. 여의도 면적과 거의 같아요. 근데 여기에 약 오만 사천여 명의 인구를 수용하는 것으로 지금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전체적인 면적은 팔십사만 평, 지금 한참 공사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구월 사일 날 어, 사진 촬영한 내용인 거고요. 바로 이곳에 뭐가 들어오냐면은 서구시대의 중심인 서구청이 들어옵니다. 조감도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 서구청이 이곳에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평택의 중심이 이 서구청을 중심으로 해서 화양지구가 될 것이고요. 교통의 중심은 안중역세권이 될 것입니다. 자, 이 서평택의 서구시대가 열립니다. 평택의 동부권, 서부권 나뉘어지면서 서구시대의 가장 중심 이 화양지구 여의도 면적에 오만 사천여 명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포승지구 육십이만 평인데요. 면적을 본다 그러면 육십이만 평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좌측에 있는 건 조감도고요. 여기 지금 이렇게 큰 건물이 있는데 이게 동양 최대의 물류센터입니다. 지금 공사가 끝났습니다. 지금 내부 공사를 지금 하고 있고요. 곳곳에 이렇게 건축 행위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이쪽에 이주택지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재미있는 게 있어요. 요 포승지구 육십오만 평이 들어오기 전에 여기에 삼십팔 번 국도가 이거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삼십팔 번 국도를 딱 들어와서 여기가 지금 항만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크루즈가 들어오는 이제 국제여객 터미널인데 삼십팔 번 국도 바로 이 바다를 매립을 해서 도로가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삼거리가 형성이 된 겁니다. 이곳이. 그리고 육십이만 평의 포승지구가 들어오면서 여기 도로가 딱 치고 나가니까 사거리가 형성이 되는 거죠. 이 사거리가 형성이 되면서 어떻게 됐냐면요. 용도가 어떻게 바뀌었냐면요. 이쪽은 다 상업지를 줬어요. 그리고 삼십팔 번 국도 쪽으로 해서 다 물류, 유통단지도 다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상업 기능이거든요. 왜 이쪽에 삼십팔 번 국도와 사거리 코너 중심으로 해서 다 상권이 들어가느냐? 이 도로는요, 주거지를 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차량이 많이 다니고 그리고 속도가 나는 도로이기 때문에 여기는 시끄럽다는 거죠. 그래서 주거를 주지 않고 상권을 주는 이런 부분입니다. 사거리가 형성이 되면서 상업지를 받았다는 거죠. 앞으로 서부도 사거리도 이런 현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저는 예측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덕지구 칠십만 평이 있는데요. 이건 최종 확정이 안 됐습니다. 보상은 지금 한 칠십 퍼센트 나갔지만 확정은 안 되어 있습니다. 평택시에서 쌍용자동차를 이쪽에 입주를 시키려고 사십만 평을 제안했는데 쌍용에서는 아직 결정을 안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만 평을 평택시에서 쌍용 측에 제안을 했다는 것까지는 확인이 되는 거고요. 서탄과 이 현덕지구, 팽성 셋 중에 한 곳에 아마 쌍용 자동차가 들어갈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자, 면적은 칠십만 평 규모고요. 이 칠십만 평 규모의 확정은 아직 안 되어 있지만 보상은 약 칠십 퍼센트 나갔다는 거죠. 재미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 거죠. 여기에 이제 서부 내륙고속도로에서 이렇게 빠져가지고 항만 쪽으로 들어오는 이 도로가 서부도 삼거리였었는데 여기에 이제 사거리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곳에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요. 평택항 배수로 정비 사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쿠아벨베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있고요. 바로 그 다음에 평택항 국민여가 캠핑장도 진행이 되고 문화관광자원 개발해서 이 주변에 서부도 사거리에 대규모 주차장과 대규모 공원이 형성됩니다. 지금 그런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항만 이종 배후단지, 여기가 이제 항만 이종 배후단지가 들어가는 것이고요. 그리고 평택 관광단지 이십만 평, 그리고 뭐 포승지구, 이렇게 해서 서평택의 항만을 중심으로 해서 주변 개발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데, 이 서부도 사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개발이 이루어질 거고 교통의 중심이 바로 이곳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평택항 개발계획도 평면도입니다.
자, 전체적인 평택항 주변으로 해서 포승국가산업단지죠. 그리고 이렇게 신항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가 포승지구, 지금 공사 다 끝났습니다. 동양 최대의 물류센터 여기 지금 공사가 끝나서 내부 공사를 하고 있고, 현덕지구 칠십만 평, 이게 다 항만 다 배후단지입니다. 이 일대가. 그리고 이 일대는 다 산업단지가 들어갈 거죠. 그래서 이 항만 배후단지가 규모가 백칠십칠만 평입니다. 여의도의 두 배 면적이죠. 그래서 이종 항만 배후단지 조감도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조감도는 평택시청, 신문기사 모든 부분에 보시면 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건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과 같은 겁니다. 좌측과. 그래서 배후 도시로 진행하는 것으로 확정이 된 거고요. 이곳에 인구는 어떻게 되냐면요. 이거는 해양수산부 평택항 이종 배후단지 계획에 나와 있는 전 영상에 한번 제가 어, 다룬 적이 있는데요. 여기에 인구가 상근과 이용 인구가 합쳐가지고 약 오십오만 정도가 일일 생활권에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이종 항만 배후단지는 상근이 한 육만 명 된다는 거죠. 제가 팔만 명으로 계산하고 육만 명 정도로 계산했거든요. 근데 이용 인구와 합치면 약 오십오만 정도가 하루에 유동 인구입니다. 그래서 이종 항만 배후단지의 상근 인구는 한 육만 명 정도가 들어오는 것으로 이렇게 해수부에서 예측을 해놨습니다. 야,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다 완공된 계획은 삼십 년의 준공 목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부지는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드디어 서평택의 인구 유입에 대해서 하나하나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평택 인구가 지금 칠만 이천삼백칠십일 명으로 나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안중역세권으로부터 해가지고 지금 쭉 그림을 그렸습니다. 안중역세권 십만 육천 명, 백오십칠만 평이고요. 이십오 년 개통, 그 다음에 일, 이 단계 나눠서 어, 진행을 할 겁니다. 화양도시개발지구 오만 사천 명, 팔십사만 평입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오만 사천, 십만 육천, 현재 인구만 하더라도요, 이십만이 넘는 겁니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성장관리지역도 확정이 돼서 한 만여 명이 들어올 것이고, 여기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올 거고요. 자동차 클러스터, 그 다음에 만호 희곡지구, 포승지구, 지금 공사 끝나서 입주하고 있습니다. 육십이만 평입니다. 현덕지구가 칠십만 평인데 최종적으로 아직 확정은 안 됐지만 여기도 아마 인구가 삼만여 명 정도가 들어올 것으로 예측을 해본다고 하고요. 이곳은 쌍용 자동차가 사십만 평을 받게 되면 평택은요 난리가 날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쌍용 자동차가 이 현덕지구를 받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평택호 관광단지 이십만 평으로 해서 여기는 뭐 주거단지가 없기 때문에 한 천여 명 정도 생각하고 상근으로 평택항 일종 배후단지가 백칠십칠만 평입니다. 여기 아까 육만 천 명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서평택 전체적인 인구가 예상이 삼십칠만입니다.
물론 더 안 들어올 수는 있겠죠. 그리고 개발 면적은 육백칠십이만 평입니다. 육백칠십이만 평이면 여의도의 여덟 배 넘는 규모입니다. 이게 다 도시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도시가 이렇게 형성이 된다는 것은 그만큼 인구가 들어온다는데 인구가 그냥 도시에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뭐가 들어오냐면은 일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배후 도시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평택은 일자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도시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의 인구는 삼십칠만 정도가 들어올 것으로 예측을 하는데 거기에 신영리, 시가화 예정용지 들어올 것 뺀 겁니다. 육십만 평 정도 됩니다. 여기도 한 사만여 명 들어온다 그러면 이건 이공삼오 도시기본계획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미확정됐지만 이것도 아마 진행이 될 것입니다. 이 사만 명을 포함하고 육십만 평을 포함한다 그러면요, 약 사십만 명입니다. 제가 삼십만 넘게 들어올 것으로 예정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해서 이 서평택 쪽에 인구가 들어오는 것으로 진행이 될 것이고요. 서평택은 포승국가산업단지, 평택항, 포승지구, 자동차 클러스터가 있고요. 현덕지구가 아직 미정이지만 일자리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근로자의 천국이 바로 이 서평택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일자리가 없어서 도시가 소멸하는 지역이 생기는 반면에 일자리가 풍부해서 계속 인구 증가가 되는 곳이 이 서평택입니다. 인구 유입은 되는 거죠. 인구 유입은 일자리가 있기 때문에 되는 거고요. 그 일자리가 있으니까 경제활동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 돈이 확 도는 거죠. 서평택은 돈이 도는 그런 도시가 될 겁니다. 인천과 부산항처럼 항만 도시가 되는 이 서평택, 평택항 이 주변으로 개발은 엄청나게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좌측에는 그림이죠. 도시가 완성되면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건데 이것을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안중역세권 백오십칠만 평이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백오십칠만 평에 십만 육천여 명의 인구 유입이 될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백오십칠만 평이면 여의도 면적의 두 배 규모고요. 이곳에 십만 육천여 명이 들어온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겁니다. 여기 케이티엑스역까지 확정이 됐지 않습니까? 지금 안중역 공사는 다 끝났고요. 지금 이제 도로공사라든지 광장, 주차장 이런 거 공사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화양지구죠. 이 화양지구는 팔십사만 평, 여의도 면적입니다. 여기에 오만 사천여 명이 들어오고 서구시대의 중심 서구청이 바로 이 화양지구에 들어옵니다. 광역급 도시에만 들어오는 종합병원도 이 화양지구에 들어오는 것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화양지구는 서구시대의 앞으로 중심이 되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리고 성장관리지역, 현화지구와 화양지구 중간에 성장관리지역으로 해서 약 이십팔만 평 정도가 대규모 주거단지로 개발됩니다. 다 확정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인구가 한 만여 명 정도 들어올 것으로 예측을 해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클러스터. 이 자동차 클러스터는 약 사십사만 평 정도가 됩니다. 자, 이것은 여기도 이제 자동차 클러스터 해가지고 개발을 해야 되는데 평택시에서는 여기를 택지 쪽으로 지금 가닥을 잡아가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진행이 되면서 인구도 약 만여 명 정도의 인구가 들어올 것으로 예측을 해보는 거고요. 그리고 만호와 희곡지구가 있는데 도시개발 사업으로 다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십만 평, 약 이십만 평에서 삼십만 평 정도가 들어오는 것으로 하고 여기도 한 만여 명 정도가 인구가 들어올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지금 이건 다 확정된 거고요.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포승지구 개발이 끝났죠. 육십이만 평이고 동양 최대의 물류센터가 여기 지금 공사가 끝나가지고 지금 내부 시설 공사를 하고 있고요. 곳곳에 지금 건축행위를 하고 있고 자동차, 화학, 반도체가 들어오는 육십이만 평 내에 여기도 인구가 한 이만여 명 정도가 예측을 해봅니다. 여기에 근로자분들이 만 명이라 그런다면 자동차는 오천 대 이상 나오지 않을까요? 어마어마한 산업단지입니다. 그리고 현덕지구 칠십만 평인데 이 아직 확정은 안 됐습니다. 보상은 약 칠십 퍼센트 나가 있지만 평택시에서 쌍용자동차 부지를 이제 이전을 해야 되는데 얘들이 갈 곳이 관내로 가, 가는 곳으로 아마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면 관내에 들어간다 그러면 다시 평택시에서는 이 현덕지구에 사십만 평을 제한을 했어요. 쌍용자동차에서 어떻게 나올지는 아직 미확정이지만 만약에 쌍용자동차가 이 현덕지구를 사십만 평 받게 되면요, 서평택은요 도시의 완성이 더 빨라집니다. 어마어마하게 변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평택호 관광단지, 이 평택호 관광단지는 약 이십만 평 되는데 여기에도 또 이제 관광단지로 형성이 되면서 많은 관광객이 들어올 거예요. 이제 당진에서, 아산에서, 그 다음에 미군 애들, 중국에서 크루즈 타고 들어와 가지고 여기에 딱 나온다 그러면은 이 관광단지로 해서 다 관광을 할 것으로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여기는 이제 상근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관광객이 많겠죠. 그 다음에 평택항 일, 이종 배후단지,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백칠십칠만 평입니다. 여의도의 약 두 배 면적. 여기에 육만 천여 명 정도, 이종 항만 배후단지만 육만 천여 명 정도가 상근 인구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전체적인 이 안중역에서부터 이렇게 S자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남아있는 곳은 이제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S자식으로 해서 평택항을 쪽으로 해서 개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곳이 이제 이 신영리인데요. 이 신영리는 이공삼오 평택 도시기본계획에 나와 있습니다. 시가화 예정용지로 진행을 하는 것으로 진행되고요. 여기는 토지 평가를 했는데 가장 좋은 평가 등급을 받았습니다. 개발할 수 있는 평가 등급을 받은 거죠. 여기도 한 사만여 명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교통의 중심이 이 서부도 사거리가 형성되는 바로 이곳입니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 삼십칠만 정도가 들어오는 거죠. 물론 칠만 이천 명 포함된 겁니다. 그럼 삼십만 정도 더 들어오는 거죠. 신영리 포함된다 그러면 약 삼십사만, 그러면 사십만이에요. 딱 잘라서 십만 정도 뺀다고 하더라도 삼십만의 인구면요, 하나의 시입니다. 시. 평택시가 아니라 안중시로 바꿔도 될 만한 그러한 도시가 생긴다는 겁니다. 지금 용인과 평택이 보이지 않는 이제 완력 게임을 하고 개발 부분이 많이 있는데요. 용인에 국가산단이 들어가면서 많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자동차도 용인에서 가져갔죠. 근데 용인은요, 서울에서 들어가는 용서고속도로 개통 이후에 오십만 인구에서 백만으로 바로 갔습니다. 서평택은요, 이 항구 때문에 항만으로 인해서 이 주변이 엄청나게 개발될 겁니다. 용인은 바다가 없어요. 항구가 없어요. 근데 평택은, 이 서평택은 항구가 있는 항만 도시다. 인천과 부산항처럼 큰 규모로 개발이 될 거고요. 글로벌 영향을 갖춘 세계적 항만으로 도약을 할 것입니다. 삼십만 넘게 인구 들어온다에 저 한 표입니다. 자, 개발이 된다 그러면 다 이렇게 모습이 되는 거고요. 안중역세권 확정됐죠? 화양지구 확정돼서 공사하고 있죠? 여기도 확정됐죠? 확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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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정. 미확정. 쌍용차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천지개벽이 될 겁니다. 확정, 확정. 다 공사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 아직 미확정입니다. 그러나 여기도 도시가 들어올 것으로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도시의 완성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이곳, 요곳, 이곳. 요지의 핵심적인 요지의 토지 세 개를 소개합니다. 자, 이 토지는요, 화양지구 바로 옆에 이 도로가 쭉 나가는데요. 바로 그 인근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토지고요. 그리고 여기는 대로에 붙어있는, 접해 있는 어, 단필지입니다. 이것도 단필지, 단필지, 이건 서부도 사거리에 있는 단필지입니다. 교통의 중심이죠, 여기가. 요 세 가지의 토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중권의 도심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도로가 공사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랬을 때 여기 계획관리지역, 앞으로 이 화양지구 도시가 이렇게 세력이 뻗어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계획관리지역은 앞으로 어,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화양도시개발지구보다 이 일대 토지 가격이 싸기 때문에 이 일대에 건축행위를 해서 카페, 그 다음에 큰 음식점, 이러한 것이 앞으로 계속 들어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단필지 일억대 초반 어, 한 필지 하나 소개를 하고요. 이렇게 하면 화양지구 바로 옆입니다. 이렇게 신설도로가 나갈 것이고요. 그리고 바로 여기에 있는 단필지입니다.
예, 소규모 필지이기 때문에 일억대 초반으로 해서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토지입니다. 두 번째 물건은 이건 대로에 접해 있는 토지인데요. 지금 도로공사를 하고 있고요. 바로 물건지입니다. 이것도 단필지인데 이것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는 이제 서부도 삼거리인데 서부도 사거리로 형성되는 바로 그곳입니다. 그래서 교통의 요충지가 바로 앞으로 서평택에는 서부도 사거리입니다. 여기는 주차장과 공원을 지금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해양경찰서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서평택 교통의 중심은 앞으로 이 서부도 사거리가 됩니다. 서부도 사거리는 여기입니다. 여기에 토지가 있습니다. 이 토지를 소개를 합니다. 관심 있는 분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평수는 백사십 평 단필지입니다. 그래서 도시의 완성은 이렇게 됩니다. 이게 예정이 아니라 다 확정됐다는 겁니다. 서평택에 인구가 안 들어온다고요? 근거에 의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댓글로서 의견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서평택의 인구 유입은 과연 몇 명, 그리고 물건 세 필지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자, 오늘 비가 내리는데요. 이제 비가 그치면 좀 쌀쌀해질 것 같습니다. 더바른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늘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